마비노기는 우클릭으로 시점을 바꾸면서 좌클릭으로 이동합니다. 단축키를 할당하여 이동할 수도 있으니 각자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컨트롤을 누르면 커서 가까이의 엔피씨 혹은 몬스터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버그가 아주 많으니 주의하면서 사용하세요. 오브젝트 타겟팅을 누르면 근처의 오브젝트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의 하루는 현실의 삼십육 분입니다. 현실의 요일마다 날짜 버프가 다릅니다. 서버 초기화 시간은 오전 일곱 시이며 주간 구매 횟수는 목요일 점검 후 컨텐츠 초기화는 토요일 오전 일곱 시입니다. 마비노기는 무기 스킬에 따라 적용되는 딜 메커니즘이 다릅니다. 대부분은 데미지, 마법은 마법 공격력, 연금술은 연금술 데미지가 적용됩니다. 음악 버프는 따로 표시되지는 않지만 음악 버프 스킬 효과에 영향을 받습니다. 정보를 눌러 던전 가이드에 들어간 후 던전으로 이동하기를 누르면 바로 그 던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주 가는 던전은 즐겨찾기 해두면 편합니다. 현재 착용 중인 장비의 데미지를 기준으로 추천하는 던전이 뜨기는 하는데 어디까지나 참고만 하세요. 예전 기준이기도 하고 하여튼 문제가 좀 많습니다. 환경 설정, 게임, 조작, 자동 무기 슬롯 전환을 활성화하고 스킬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해당 스킬을 사용하는 무기의 슬롯으로 바뀝니다. 일일이 단축키를 사용하여 추장슬 슬롯을 바꾸지 않아도 됩니다. 인벤토리를 누른 채 이에스씨를 누르면 열려있는 가방이 닫힙니다. 인벤토리 숨김창을 누르면 소울스트림 보관함을 비롯하여 여러 기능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맨 위에 가방 모양 아이콘을 누르면 아이템 획득 시 어느 가방에 먼저 들어갈지 그 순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숨김창의 맨 아래 모래시계를 누르면 유효기간이 만료된 아이템을 한 번에 파기할 수 있습니다. 가방에 태그를 설정하면 해당 카테고리의 아이템이 우선적으로 들어갑니다. 인형 가방이 열린 상태로 컨트롤 좌클릭을 하면 인형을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인형은 자동으로 아이템을 줍습니다. 인형 수집 카테고리에 등록이 되어 있는 아이템만 줍고 추가 수집 카테고리 슬롯에서 원하는 카테고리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던전 클리어 증표 등의 재화는 소지품을 눌러 화폐 보관함에 들어가면 알 수 있습니다. 아이템의 위치를 잘 모르겠으면 돋보기를 눌러 검색해보세요. 초기 설정대로라면 아마 플러스 칸에 있을 겁니다. 처음 보는 아이템을 얻었는데 가치를 잘 모르겠다 싶으면 경매장을 열어 한번 등록해보세요. 상점 판매가와 경매장 판매가를 비교하여 결정하시면 됩니다. 경매장 검색하다 갑자기 검색이 안 된다 싶으면 껐다 키세요. 버그입니다. 인챈트를 검색하려면 인챈트 스크롤에서 세부 옵션 검색으로 접두 전미를 고른 후 해당 인챈트 이름을 검색하면 됩니다. 이 외에도 특수한 옵션이 추가로 달린 아이템은 세부 옵션을 잘 선택해서 검색해야 합니다.
세부 옵션 검색에서 세공 일 랭크로 검색하면 나오는 장비들. 이건 흔히 키트똥이라고 불리는 것들입니다. 가볍게 초세공을 발라서 쓰기 위해 혹은 세트 옵션이 필요하지 않는 장비에 사용합니다. 수수한 세공도구, 정교한 세공도구는 세공이 일 랭크 세 줄이 된 후에 사용하세요. 일 랭크를 만드는 방법은 초심자의 세공도구로 열심히 돌리거나 보석을 사용하면 됩니다. 예전에 중급 마법 등 몇몇 스킬을 배우려면 귀찮은 퀘스트를 해야 했지만 지금은 블로니 밀면 다 줍니다. 스킬 얻겠다고 굳이 하지 마시고 그냥 블로니 미세요. 스킬 랭크를 올리면 스킬과 연관된 스탯을 줍니다. 내실 중에 학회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도 종합 스킬 레벨이 필요하니까 나는 마법사만 할 거야! 하시는 분들도 다른 스킬들을 올려두는 게 좋습니다. 체인의 데스마커, 스피닝 슬래시, 앵커러쉬, 연금술의 Wind Blast, Rain Casting은 당신의 주딜이 무엇이든 간에 무조건 씁니다. 생활 스킬의 성공률이 낮아 고민이라면 생산팟을 들어가세요. 파티 게시판 맨 오른쪽으로 가서 생산이라는 이름의 파티 아무데나 들어가면 됩니다. 이 외에는 레인 캐스팅, 풍년가 등의 방법으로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서포트 puppet을 활성화하면 던전의 구슬방에서 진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던전의 맵 구조를 알 수 있고 그림자 미션에서 몬스터의 위치를 알 수 있습니다. 경매장에서 구매하거나 성장 가이드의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두 시간의 활성화 제한 시간이 존재하며 천연무구는 무제한입니다. 던전 도중 log off를 하고 바로 재접속을 하면 다시 입장이 가능합니다. 일부 도핑류를 제외한 버프 디버프가 초기화됩니다. N릴은 해당 던전을 N바퀴 돈다는 뜻입니다. 던전의 보상은 보통 보스를 잡고 열쇠를 얻어 상자를 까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몇몇 던전은 보스가 좋은 아이템을 떨어뜨리곤 합니다. 이렇게 나오는 아이템은 보통 분배를 하며 보스 분배, 보분이라고 합니다. 망각의 비약은 사용하면 레벨, 탐험 레벨이 초기화됩니다. 반신화를 키면 엘로드를 착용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주변을 탐사할 수 있습니다. 캐릭터, 프리미엄 서비스 피씨방 혜택에서 어드밴스드 아이템 수령을 누르면 유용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갑자기 퀘스트 진행이 막혔거나 캐릭터가 움직이지 않는다거나 아무튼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log off 혹은 채널 이동을 하면 대부분 해결됩니다. 비밀 상점을 열기 위해서는 엔피씨의 호감도를 올려야 합니다. 정석적인 방법은 해당 엔피씨에 맞는 선물을 하는 건데 경매장에서 호감도 포션 싸게 살 수 있으니 포션 쓰세요. 계속 먹이다 보면 열어줄 겁니다.
갑자기 사신이 튀어나와서 낫을 긋는 것, 채집에서 Huge Lucky가 잘 나오는 것, 같은 스킬 여러 번 쓰는 건 특성의 효과입니다. 특성은 메인스트림 챕터 칠 아포칼립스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의 내실에는 누적 레벨, 메인스트림, 스킬작, 아르카나, 학회, 특성, 정령, 에코스톤 등이 있습니다. 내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끝!